20대 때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, 30대가 되면 급격히 노화되는 신체 부위 TOP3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로 피부입니다. 잔주름과 주름 보이시죠? 네, 피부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. 수분 공급과 종승스가 004 으로 노화를 늦출 수 있어요. 마치 김태리처럼 관리하는 거죠. 두 번째는 눈입니다. 눈을 찡그리는 횟수가 늘거나 눈가 주름이 생기는 것을 느끼셨나요? 눈 주변 근육이 약해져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오래 보는 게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. 마치 밤새 드라마 정주행한 다음 날처럼요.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마지막은 관절입니다. 갑자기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지 않으세요? 관절 연골이 닳기 시작하면서 몸이 좀 뻣뻣해지는 거예요. 마치 찜질방 가고 싶어지는 것처럼요. 꾸준히 운동하고 글루코사민 같은 영양제를 챙겨 먹는 것도 좋습니다. 이러한 변화들을 받아들이세요. 나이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입니다. 30대도 멋지게 보낼 수 있도록 잘 관리하세요. 마치 BTS Chosber or Sberber Hang the War Outsource. Their team shout the was. 를 보내세요.